안녕하세요. 씨에프가 풀어보았다 진행을 맡은 지율입니다.
와!
오늘은 자판기 어디까지 알고 있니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많이 맞춘 팀은 먹고 싶은 자판기 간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게임을 진행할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야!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너 팀입니다.
네, 야팀의 서연 씨는 자판기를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저는 오늘 점심에도 음료수를 사 먹었기 때문에 그만큼 자주 이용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너팀의 선영 씨는 자판기를 얼마만큼 사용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이나 점심 이럴 때 가서 음료수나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정도로 많이 사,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걸 물어본 이유는 바로 이 문제를 내기 위해서인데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요즘 카드를 많이 들고 다니다 보니 학생들이 카드 자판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카드 사용이 가능한 자판기는 번호가 몇 번까지 있을까요? 일 번, 이십칠 번, 이 번, 삼십 번, 삼 번, 삼십이 번, 사 번, 오십육 번.
어, 어, 뭐지? 뭐,
몇 번이지?
어, 뭐지?
음, 다섯 개씩.
몇, 몇 번까지 있었죠?
다섯 개씩 여섯 줄.
어?
보지 마, 왜 봐?
아, 좀 보면 어때?
이밖에.
정답을 맞춰주세요.
어? 어?
네, 그러면 야팀부터 왜 사 번을 선택했는지 말씀해주세요.
제 기억으로는 다섯 개씩 여섯 줄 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오, 육에 삼십 해서 사 번 했습니다.
저희 팀은 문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 <laughs> 이 번으로 선택했습니다.
네, 그럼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사 번이었습니다.
더 잘 봤어야 되는데. 그니까.
여러분, 혹시 자판기에 파는 치킨 좋아하시나요?
네.
네, 이번 문제는 자판기에서 팔았던 치킨의 맛의 종류와 가격을 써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럼 팀별로 생각할 시간 오 초를 드리겠습니다.
어? 어? 무슨
데리야끼랑
갈릭, 갈릭도 있었어요?
어니언
사,
데리야끼 아니에요?
이, 일. 정답을 맞춰주세요.
야!
네, 야팀 먼저 하겠습니다.
핫후라이드, 크림, 양념, 데리야끼, 그리고 삼천오백 원.
틀렸습니다.
어? 어?
너팀!
그 후라이드, 데리야끼, 양념, 삼천 원?
틀렸습니다.
야! 야! 핫후라이드, 어니언 크림, 양념, 데리야끼, 삼천오백 원.
네, 정답입니다.
와.
어? 학생들이 자판기를 사용할 때 카드도 사용하지만 현금을 사용하는 친구도 많은데요. 여기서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자판기가 돈을 먹었을 때 해야 할 행동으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자판기를 마구 발로 찬다. 이 번 자판기에게 엉엉 울며 빈다. 삼 번 자판기에 적힌 번호로 연락해 아저씨께 도움을 청한다. 사 번 부자 마인드로 에이 까짓것 포기하고 돌아간다.
어?
아,
역시 이게 좀 더 낫지 않을까요?
발로 차면 발로 차자. 발로 차. 원래 발로 차야지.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그쵸, 이거죠.
네, 이번엔 두 팀 모두 정답을 맞추지 못했는데요.
어? 왜 아니지?
이번 문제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문제였습니다.
어.
여러분이 맞춰주세요. 안녕.